장승조 씨가 또 그 어쨌든 그 노진표 연기를 하셨을 때 좀 조심스러운 마음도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워낙 그 폭력을 담당하고 있, 너무 많은 부분을 담당하고 있어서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연기를 접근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 궁금해요. 이제 우리 장승조 씨 아무래도 그 연기를 함에 있어서 감독님과도 그렇고 대화를 많이 나누셨을 것 같아요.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지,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될지 좀 여쭤볼까요?
어, 감독님 지금 말씀하신 부분과 맞닿은 지점이 있는데 어, 우선 폭력성을 가진 인물을 표현하기 이전에 처음에 책을 봤을 때 이 두 사람을 그 안에서 끄집어내주고 싶었어요. 이 두 사람을 구해주고 싶었어요. 그 마음이 일단 내가 폭, 예, 폭력성을 가진 인물을 표현해야 한다라는 부담감보다 더 앞섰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렇죠.
근데 또 그 인물을 표현함에 있어는, 있어서는 이 드라마가 가진 긴장감을 보여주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더 욕심을 가지고 이렇게 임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 두 친구의 서사가 더 강하게 보이기 위해서 또 배우로서 그 역할에 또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승조 배우님께는 그 며칠 전에 열렸던 그 다른 제작 발표에서 이광수 배우가 자기 캐릭터가 얼마나 나쁜지 설명하면서 그 대본 보다가 침 뱉고 싶었다는 표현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혹시 장승조 배우님께서도 이번 캐릭터가 얼마나 나쁜지 좀 묘사를 한마디로 <laughs> 해주신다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우리 두 배우분께 질문 주셨어요. 이번 이 캐릭터, 예. 일단 본인 캐릭터를 생각하기에 앞서서 이 둘을 너무 응원했다. 두, 둘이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했는데, 그럼 본인 캐릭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좀 하셨습니까?
음, 일단 저도 신기한 지점인데 어, 저에게 대본을 보는 이제 일정한 시간이 있는데 패턴 뭐 루틴이 있겠죠?
음. 예, 그렇죠. 루틴.
그 시간대에 대본을 이렇게 읽어 나가면서 진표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우연히 스마트워치를 스트레스 지수를 봤는데 거의 백에 가까웠어요. 구십을 항상 넘었어요. 이거 정말 신기했어요. 그리고 다음, 다음 날도 다른 날도 체크, 체크해 보면 예, 이 스트레스 지수가 그 지점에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 있더라고요.
계속 진표만 나오면
네, 그래서 이 현장에서도 한번 얘기를 꺼냈었는데 네, 그랬습니다. 침은 못 뱉어서 죄송합니다.
침은 못 뱉었지만 스트레스가 뭐 극도로 달했다.
네. 네, 그렇더라고요. 그게 참, 음, 신기하더라고요.
그렇죠. 아, 아마 보시는 분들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까 싶은데 진표만 나오면.
네.
자, 장승조 배우는 이번에 어떻게 보면 역대급 변신일 수 있는데 어떻습니까? 반응이 이제 어떻게 보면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예, 욕들이 올라올 수도 있는데 마음의 준비는 좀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요.
네.
저도 두렵습니다.
네.
근데 느껴지시는 대로 많이 욕해 주시고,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당신이 죽였다의 주역분들입니다.